지금 이 시간에는 여러분께서 받으실 성찬의 의미를 짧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성찬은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친히 제정하신 교회의 성례입니다. 자, 교회에는 두 가지의 성례가 있는데 그것은 세례와 성찬입니다. 이 두 가지의 성례는 우리가 믿는 복음을 눈에 보이는 상징으로서 표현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성례를 믿음으로 받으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세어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유익을 더 많이 얻는 그런 은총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받는 이 성례인 성찬은 우리 주님의 죽으심을 상징하고 기념하는 성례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당신의 몸을 희생제물로 내어주셨고 또한 그분의 피를 흘려서 속죄를 이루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찬에 참여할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의 구속을 완성하신 이 사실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받는 바 떡과 포도주는 각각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먼저 우리가 받는 성찬의 떡은 우리를 위해서 찢기신 예수님의 몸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이 떡을 먹는다고 하는 것은 곧 우리가 예수님의 몸에 연합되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께 연합된 것은 이제 우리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으로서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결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힘으로 살고 있었던 옛 사람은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성령님을 통하여서 그리스도께 연결되어 있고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생명을 통해서만 사는 것입니다. 그런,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성찬의 떡을 받을 때에 참으로 많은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찬의 떡이 입속에서 부서질 때 우리를 위해서 찢기고 부서지신 예수님의 몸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몸을 내어주신 이것이 바로 나에게 생명을 주기 위한 것이었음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몸의 음식을 통하여서 우리 육신의 힘을 얻는 것과 같이 예수님께 생명의 양식을 얻음으로써 영적인 힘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우리가 참여하고 있는 포도주는 어떤 의미겠습니까? 먼저 포도주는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예수님의 붉은 피, 보혈을 상징합니다. 주님께서는 이 포도주를 가리켜서 당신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이라고 하신 바 있습니다. 여기서 이 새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참여하는 은혜의 언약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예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모든 백성의 대표자로서 하나님과 친히 언약을 맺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언약에 함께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은혜 언약의 대표자로서 우리를 위해 보혈을 흘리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것입니다. 또한 성령님은 그리스도의 피를 우리에게 적용해 주심으로써 우리가 참으로 죄에서 자유를 얻고 하나님과 화목을 누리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 언약 가운데 흘리신 피, 이 피는 영원하고 변치 않는 언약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 언약에 동참한 사람은 이 세상에서도 항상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또한 장차 오게 될 내세에서도 영원한 복락과 사랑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찬의 포도주를 마실 때에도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포도주를 마실 때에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속죄의 피를 기억해야 하고 또한 나의 더러운 죄를 기억하면서 회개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우리는 예수님의 피가 실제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했음을 믿고 담대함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언약 안에서 하나님께 무한한 은혜를 받을 것이고 또한 그 언약 속에서 하나님을 기꺼이 사랑하고 복종하는 그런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들으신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믿고 말씀에 의지하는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은혜를 구하시면서 이 식탁에 참여하십시오. 우리가 참된 지식과 믿음을 가지고 성찬을 받는다고 한다면 성령님은 이 성찬에 약속되어 있는 모든 유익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 유익은 우리의 영혼에 새 힘을 주고 더 많은 죄 용서의 확신을 주며 더욱더 우리가 영적으로 자라가게 하는 유익입니다.
이 성찬에 참여하는 분들 모두가 이 믿음 안에서 이 모든 유익을 다 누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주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성찬을 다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성찬을 참된 믿음으로 받았다고 한다면 성령님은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한 유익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은총을 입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부터 더욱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집에 돌아가신 이후에는 이 성찬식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서 성찬의 의미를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마치 되새김질을 하는 것과 같이 말씀을 다시 생각해야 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더 많은 말씀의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이번 한 주간에는 죄에 대해서 더 많이 경계하시면서 예수님과의 연합을 더욱 굳세게 하시기 바랍니다. 성찬은 우리에게 실질적인 유익을 주기 때문에 마귀는 우리가 받은 바 은혜를 빼앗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를 시험하고 또 유혹할 것입니다. 만일에 우리가 이전의 습관과 같이 영적인 긴장감을 풀어버리거나 기도를 쉰다면 마귀는 반드시 틈탈 것이며 우리는 반드시 크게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앞에 더욱더 구체적으로 죄를 고백하고 회개해야 하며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그리스도의 공로에 더욱더 의지해야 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다음번 성찬식 때에는 우리 모두가 더 온전한 지식과 믿음으로 이 성례에 참여할 수 있게끔 더욱더 간구하시길 바랍니다.